스미와 함께하는 Fit Body 프로젝트 16주차, 오늘도 저와 함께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첫 번째 동작은 여러분들이 가장 싫어하시는 런지 준비했어요. 자, 런지 킥 들어갈 텐데, 런지 킥 할 때 중심 잡기 힘드신 분들은 일반 런지 진행해 주셔도 괜찮습니다. 자, 오른발 살짝 들어서 런지 자세 준비해 주시고요. 자, 호흡 들이마시면서 우리 오른다리 뒤로 쭉 뻗으면서 런지 자세 잡았다가 그대로 올라오면서 우리 무릎 들어 올려 볼게요. 자, 요렇게 우리 총 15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무릎 잠깐 터치, 넷, 중심 다섯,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앉았다가 일어나면서 둘, 셋, 넷, 마지막 그대로 다섯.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반대쪽 들어갑니다. 이번에는 왼발 살짝 들고서 중심 잡아줄게요. 자, 준비 시작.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하나, 안고 일어나면서 둘, 무릎 발끝 넘지 않게 셋, 넷, 다섯, 무게중심 앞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써 10개. 다시 한번 하나, 앉았다 일어나면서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숨차죠? 잘하셨어요. 자, 이번에는 우리 와이드 스쿼트 들어갑니다. 어깨보다 조금 더 넓게 다리 벌려주시고 발끝은 바깥쪽을 향하게, 무릎은 새끼발가락 쪽으로 앉으면서 우리 허벅지 안쪽 자극 느껴줍니다. 그대로 일어나기. 후, 우리 총 15번 들어갈게요. 자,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셋, 무릎 모이지 않아요. 넷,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자, 이번에는 천천히 앉았다가 허벅지 안쪽 자극 느껴주면서 우리 up and down 짧게 10번 들어갈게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동일하게 한 번 더 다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런지 자세 준비할게요. 발끝 세워서 런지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무릎 터치하면서 셋, 중심 잡고 넷, 후, 다섯, 한 발에 집중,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몸에 중심 잡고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바로 이어서 반대쪽 들어갈게요. 반대쪽 중심 잡고 다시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후, 둘, 셋, 넷, 앞발에 중심 싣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벌써 10개예요. 열, 다섯 개만 힘내서 하나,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후, 잘하셨어요. 자, 바로 이어서 우리 와이드 스쿼트 들어갑니다. 자, 허벅지 안쪽 자극 느껴주면서 무릎 모이지 않게 집중, 상체 바르게 유지하면서 우리 들어갑니다. 준비, 시작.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하나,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엉덩이 뒤로 빠지지 않아요. 셋, 후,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조금만 더, 아홉, 열, 후, 11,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둘, 셋, 넷, 마지막 다섯. 다시 한번 천천히 앉아서 허벅지 안쪽 자극 느껴주면서 up and down 들어갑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야야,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하체 운동이 끝이 났고요. 우리 복부 운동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매트 위에 앉아서 무릎을 접고 정면 바라봅니다. 자, 팔꿈치 매트 위에 닿고서 우리 어깨 죽지 않도록 팔꿈치하고 어깨에 힘. 자, 우리 오른다리 왼다리 들어주면서 V-up 동작 준비합니다. 자, 들이마시는 호흡에 다리 뻗었다가 내쉬는 호흡에 무릎 끌어당기면서 우리 크런치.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저와 함께 15번 들어갈게요. 자, 준비되셨나요? 준비. 후. 하나, 후, 둘, 내쉬고, 셋, 내쉬고, 넷, 후, 다섯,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열. 다섯 개만 더. 하나, 둘, 셋, 후, 넷, 다섯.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바로 이어서 러시안 트위스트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 동그랗게 말아서 복부에 힘, 두 손 깍지 끼고 우리 몸통 틀면서 외복사근 자극 팍팍 줘볼게요. 두 다리 들고 진행하면 난이도가 더 올라가지만 저처럼 매트 바닥에 살짝 닿고서 진행해 주셔도 괜찮아요. 귀하고 어깨 멀리 하면서 내쉬는 호흡에 트위스트, 후, 하나, 후, 둘, 끌어당기고, 셋, 트위스트, 넷, 후, 다섯, 후, 여섯, 후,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마지막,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바로 누워서 크런치 자세 준비합니다. 배꼽이 바닥에 뜨지 않도록 배꼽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상체 들어 올리면서 우리 두 손 앞으로 한번 쭉 뻗어볼게요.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자, 요렇게 우리 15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후, 쭉, 제자리, 하나, 내쉬고 뻗고 제자리, 둘, 복부에 힘, 뻗고 그대로, 셋, 후차, 뻗고 제자리, 넷, 뻗고 제자리, 다섯, 쭉, 여섯, 내쉬고 후, 일곱, 내쉬고 후, 여덟, 쭉, 아홉, 벌써 10개. 다섯 개만 더 들어갈게요. 내쉬고 뻗고 하나, 후, 뻗고 둘, 어깨까지 들릴 수 있도록 복부에 힘, 셋, 쭉, 넷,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렇게 동일하게 한 세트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V-up 동작, 팔꿈치 닫고 어깨에 힘, 두 다리 들어 올리면서 내쉬는 호흡에 끌어당기기 15번. 자, 준비. 시작. 내쉬고 하나, 내쉬고 둘, 후, 셋, 넷, 끌어당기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후, 아홉, 후, 열, 후, 하나, 후, 둘, 셋, 넷, 마지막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러시안 트위스트 동작 들어갑니다. 네, 배 동그랗게 말면서 귀하고 어깨하고 멀리. 자, 이번에는 두 손 깍지 껴서 몸통 틀면서 무릎까지 반대쪽으로 틀면서 자극을 더 올려볼게요. 자, 준비. 시작. 내쉬고 하나, 내쉬고 둘, 후, 셋, 후, 넷, 다섯, 으차, 여섯, 일곱, 후, 여덟, 후, 아홉, 후. 벌써 10개 금방 지나갔어요. 자, 우리 마지막 복근 운동 크런치 들어갑니다. 허리 뜨지 않도록 배 바닥으로 꾹 눌러주면서 내쉬는 호흡에 크런치. 준비, 시작. 내쉬고 뻗고 제자리 하나, 내쉬고 뻗고 그대로 둘, 어깨까지 들리면서 셋, 배 꾹 눌러주기. 넷, 끌어당기고 뻗고 다섯, 후, 뻗고 여섯, 후, 뻗고 일곱, 뻗고 여덟, 뻗고 아홉, 뻗고 열. 마지막 5개 힘차게. 하나, 뻗고 둘, 쭉, 셋, 후, 뻗고 넷, 마지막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어떻게 복부의 자극이 느껴지시나요? 상복부, 하복부, 외복사근 골고루 우리 운동해봤습니다.
자, 우리 이번에는 상체 운동 들어갈게요. 1kg에서 2kg짜리 아령 들면서 동일하게 1분 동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 넓이는 골반 너비만큼 벌려주고 우리 아령을 들고서 바닥으로 떨궈줍니다. 자, 호흡 들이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팔 들어 올리면서 반원을 그리듯 팔을 옆으로 뻗었다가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자, 마치 내 팔을 이용해서 무지개를 그린다는 느낌. 큰 반원을 그렸다가 돌아온다는 느낌 생각하면서 우리 1분 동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호흡 내쉬고 내쉬고. 자, 어깨 반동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내 어깨의 힘을 이용해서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코어 단단하게 잡아주면서 1분 동안 진행합니다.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우리 두 번째 동작 들어갈게요. 팔꿈치 몸통에 붙여서 앞으로 뻗었다가 팔꿈치를 위로 들어 올리면서 어깨 자극 느껴주기. 다시 한번 뻗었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총 1분 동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세 잡으면서 자, 준비 시작. 뻗고 올리고. 자, 이 동작도 마찬가지로 몸통 흔들리지 않도록 배하고 엉덩이에 힘주면서 천천히 들어가 볼게요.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마지막 동작은 아주 간단해요. 자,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팔꿈치 끌어당기면서 내렸다가 올렸다가 총 1분 동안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끌어당기고 하나, 후, 둘, 팔꿈치 내릴 때 가슴 살짝 앞으로 내밀면서 날개뼈까지 조여주시면 훨씬 좋아요. 아령이 무거울수록 자극이 더 많이 가겠지만 가볍게 진행해도 좋습니다. 그대로 그만. 후, 어깨 자극 느껴지시나요? 자, 이렇게 동일하게 한 세트 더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첫 번째 동작 기억하시나요? 아령 잡고서 바닥으로 떨춘 다음에 내쉬는 호흡에 팔 원 그리면서 다시 제자리로 돌아오는 동작 1분 동안 들어갈게요. 내쉬고 반동 이용하지 않도록 코어 단단하게 잡아주면서 1분 동안 들어가기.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두 번째 들어갑니다. 앞으로 뻗었다가 옆으로 우리 총 1분 동안 들어갈게요. 자, 준비. 시작. 뻗고 올리고 뻗고 올리고 어깨 자극 느끼면서 1분 동안 들어갑니다.
그대로 그만. 잘하셨어요. 자, 드디어 마지막 동작. 머리 위로 만세하면서 끌어당기기. 끌어당기고 당기고. 우리 1분 동안 들어가 볼게요. 자, 준비. 시작. 내쉬고 내쉬고 날개뼈까지 끌어당기면서 우리 등까지 자극 한번 느껴볼게요. 그대로 그만. 후, 잘하셨어요. 자, 오늘 저와 함께한 16주차 운동 어떠셨나요? 이번 주 운동도 일주일에 3번에서 5번 따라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오늘도 너무 수고하셨고요. 우리 다음 주에 새로운 운동으로 만나요. 바이!